네, 제주도 하면 흑돼지죠. 흑돼지 하면 또 흑돼지 거리가 빠질 수 없는데요. 흑돼지 거리, 흑돼지 맛있죠. 맛있어요. 근데 사실 좀 비싸요. 가성비 제주도 여행을 하고 있는데 흑돼지를 먹고 싶다면 여길 가보는 게 어떨까요? 바로 육 번 정육식당입니다. 가보죠.
네, 이곳은 동문시장 옆에 위치한 육 번 정육식당입니다. 정육식당이라 상차림비 만 원을 받고 있어요. 약간 좁은 계단을 올라서면 가게가 나오는데요. 테이블 수가 꽤 되기 때문에 단체 회식 같은 걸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가격이 우선 정말 저렴하죠. 흑돼지 일 인분 이백 그램에 오겹살은 팔천 원, 목살은 칠천 원입니다. 반찬은 딱 고깃집에 필요한 만큼인데요. 다 신선하고 맛있어 보이더라고요.
상차림비 만 원 내고 흑오겹살 팔천 원? 흑돼지를 먹기엔 정말 정말 만족스러운 가격이지 않나.
이건 흑 오겹살이에요. 빛깔도 좋고 두께도 적당했어요. 이건 흑 목살이고요. 지방이 조금씩 퍼져 있는 게 보기 좋네요.
좋아 보이지 않나요? 맞죠?
이 고기 익는 소리만큼 마음을 풍요롭게 해주는 게 있을까요?
네, 먹으러 옵니다. 불이 굉장히 세네.
콩나물과 김치를 같이 구워줘야 아, 고기 먹을 때 좀 배운 사람이구나 하죠. 누가 이 그림을 보고 군침에 안 돌겠습니까? 정말. 아.
괜찮은 것 같아요. 저도 이런 흑돼지를 정육식당에서 파는 데를 몇 군데 아는데 가볼 때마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정말 맛있고, 그리고 백돼지랑 가격 차이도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 흑돼지는 맛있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. 맞죠? 아 뜨거. 개 뜨거. 고기만 한번 먹어보고 고기 맛이 어떤지. 야, 노릇노릇. 음. 고기 맛있네요. 사실 근데 고깃집에서 고기 그냥 구워 먹는 게 맛, 맛없기 힘들지요?
고기는 언제나 그렇듯 맛있었어요. 그리고 제 생각이지만 흑돼지는 식감이 좀 더 찰진 것 같아요.
사실 흑돼지 거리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오겹살 일 인분 막 만 사천 원? 그 정도예요. 근데 여기는 이백 그램에 팔천 원이니까 가격은 확실히 여기가 저렴한 건 맞죠?
상추를 싸먹는데요. 상추가 약간 특이해서 사장님한테 여쭤봤어요.
사장님 혹시 이거 상추는 직접 뭐 하시는 거예요? 아, 네, 맛있어요.
맛있죠?
잎이 연하고. 네. 아, 촌에서요? 아.
혹시나 했는데 역시나더라고요. 촌에서 보내준 거라는데 잎이 너무 여리고 맛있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여기 가서 이런 상추 있으면 꼭 싸서 드세요.
와, 맛있다.
아니, 고깃집, 고깃집에서 뭔가 이런 맛집 리뷰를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. 고기는 익히면 맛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건 뭐 인간이 불을 발명했을 때부터 우리가 알아왔던 거기 때문에 고기는 익히면 더 맛있다.
근데 저희는 흑돼지를 먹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지금 백돼지를 먹으면 흑돼지랑 다른 점을 느낄 수 있을까? 라고요.
음, 저희가 그냥 오겹 한번 시켜볼게요. 그래서 어떻게 다른지 한번 좀 비교를 해볼게요. 사장님, 그냥, 그냥 흑 오겹살 말고 그냥 오겹살이랑 목살 일 인분씩만. 네.
이건 그냥 돼지고기인데요. 다른 점을 여러분들은 느낄 수 있나요?
약간 아까 그거보다 뭔가 이게 이 직경이 좀 짧아진 것 같아요. 약간 이건 진짜 좀 더 뭔가 색깔이 아까 그거는 뭔가 좀 분홍빛이 셌다면 이건 약간 진짜 색깔이 그냥 뭔가 베이컨 색깔? 그런 느낌?
겉모습만 보자면 약간 분홍빛이 연해진 느낌이 드는 정도? 사실 크게 다른 점을 구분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.
정말 뭐 돼지 족축업자나 뭐 정육업자가 와서 보지 않는 이상 일반인들은 약간 구분이 힘들지 않을까요? 삼겹살. 흑돼지가 아니고 그냥 백돼지. 뭔가 향이 다른 것 같은 느낌? 제일 뭔가 좀 더 좋은 향이 나는 것 같아요. 지금 방금 느낀 거로는.
이건 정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. 흑돼지는 뭔가 야생의 고기를 먹은 느낌처럼 탄력이 더 있고 씹는 맛이 더 좋았던 것 같고요. 좋은 고기의 향이 났던 것 같아요.
아무튼 둘 다 맛있다. 그건 사실. 네, 방금 육 번 정육식당에서 흑돼지와 그냥 돼지고기를 먹고 왔는데요. 여기를 저희가 소개해드린 점은 흑돼지를 저렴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이고, 네, 여기는 여러분들이 자주 가시는 그 동문시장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한번 소개해드렸고요. 제주도 와서 그냥 제주산 돼지고기도 좋지만 만약에 흑돼지를 드시고 싶은데 너무 가격이 약간 부담된다 싶으실 때 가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일반적인 돼지고기만큼이나 저렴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괜찮았던 것 같고요. 가성비 있게 흑돼지를 먹어보고 싶다면 육 번 정육식당 가보는 걸 추천해드릴게요. 네, 아무튼 오늘 이렇게 먹었고 다음에 또 다양한 맛집, 맛있는 맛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